안녕하세요, MeetSean의 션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애플의 첫 이벤트가 점점 다가오고 있는 가운데 많은 분들이 당장 다음 달에 출시될 제품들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데요. 특히나 Mac 라인업에서 상반기 출시가 어떻게 이뤄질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삼월에 출시될 예정이라고 소문이 나 있는 Mac 제품들, M2 맥북프로, 그리고 하이엔드 Mac 라인업 출시까지 모호한 부분과 과연 사실일까 하는 궁금증을 어느 정도 해결해드리기 위해서 최근 소식, 루머, 정보들을 종합 정리해봤습니다. 팀쿡의 애플 실리콘 전환 계획의 삼 년 차인 이천이십이 년, 즉 올해가 계획상 완성이 이뤄지는 마지막 해로서 애플의 전환 계획은 다음 프로세서를 기반으로 하는 몇 가지 새로운 Mac 모델과 함께 빠르게 전환될 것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새로운 M2 칩입니다. 이것은 이천이십 년에 출시된 entry level의 M1 Mac 삼 종의 refresh 목적이 있죠. 그 내면에는 애플 실리콘 M 시리즈의 새로운 설계와 방향을 제시하는 상징성이 있습니다. 씨피유는 아마도 엠원보다 약간 더 빠르지만 칩은 동일한 팔 코어 아키텍처를 유지하며 지피유 코어수는 기존의 칠에서 팔 개에서 max 열 개로 향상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진 녀석이죠. 그런데 그 중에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맥북 프로가 과거 십삼 인치 M1 디자인에서 변화 없이 삼월에 출시된다는 루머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다양한 포트들이 회귀되고 터치바도 사라진 작년 신형 맥북 프로를 떠올리신다면 이것은 애플의 디자인 패턴에서 역행하는 흐름인 것 같은데요. 지난 십이월 블룸버그의 마크 거먼은 이천이십이 년에는 터치바가 없는 entry level의 M2 맥북 프로를 출시할 계획이라고 처음 보고했습니다. 정확히는 이천이십이 년 말에 출시될 것이라고 예측했지만 대만의 디지타임즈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빠르면 삼월 말이라는 기사를 냈고, 이것과 발맞춰 작년 십사 인치, 십육 인치 맥북 프로 루머를 정확히 맞춘 한 유명 유출자가 십삼 인치 맥북 프로의 삼월 데뷔설에 지원 사격을 했죠. 지금까지 알려진 바로는 해당 소문으로 인해서 M2 맥북 프로의 출시설이 나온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M2 맥북 프로의 삼월 공개 소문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애플 실리콘 엠투의 상징성이 있는 데뷔가 될 것이기 때문에 조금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죠. 오히려 맥북 에어와 같이 재설계된 맥에 먼저 등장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고 합리적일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과연 애플이 어떤 전략으로 엠투를 공개할지 알 수는 없지만 소문대로 M2 맥북 프로가 삼월 출시가 된다면 과연 프로 네이밍을 붙일 수 있는 제품인가 의아해지기 시작하며 또한 하반기에 나올 redesign된 맥북 에어와의 positioning이 매우 모호해질 수 있겠습니다. 이번 이벤트에서 새로운 맥미니 모델에도 엠투가 등장한다는 소문이 있었다면 M2 맥북 프로의 삼월 출시설이 더욱 이해가 되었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두 번째로 작년 M1 Pro, M1 Max 칩 device의 확장입니다.
최근 공개된 이이씨 문건으로 새로운 맥이 곧 출시될 것이라는 소식을 뒷받침하고 있죠. 러시아 데이터베이스에는 세 개의 새로운 맥 모델이 나열되어 있으며 그 중에 두 개는 데스크탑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쯤에서 다음 달에 어떤 맥이 나오게 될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천이십이 년에 출시될 모든 새로운 모델을 정리해보았는데요. 먼저 지금 소개할 M1 Pro, M1 Max 칩이 탑재된 새로운 하이엔드 맥 미니입니다. 그리고 본 영상의 첫 번째로 전해드린 십삼 인치 M2 맥북프로, 그리고 동일하게 M2 칩이 탑재될 entry level의 맥미니, 그리고 이십사 인치 아이맥의 refresh, 그리고 다음으로 재설계된 M2 맥북 에어, 그리고 다섯 번째로 M1 Pro, M1 Max 칩 옵션이 있는 이십칠 인치 혹은 더 큰 아이맥 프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 개 또는 네 개의 M1 Max 칩에 해당하는 끝판왕 맥 프로, 이렇게 총 일곱 가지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도 우선순위가 높은 것은 현재까지도 인텔 칩으로 판매되고 있는 제품들이라고 보는 것은 그 누구도 의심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은 이십칠 인치 아이맥, 그리고 하이엔드 맥미니, 그리고 마지막으로 맥 프로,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 특히 작년 시월 이벤트에서 십사 인치, 십육 인치 맥북 프로와 함께 맥미니가 출시될 것이라는 소문이 돌았을 뿐만 아니라 이 소문의 출처는 신뢰도 높은 로스 영과 마크 거먼의 최근 보고서를 기반으로 나온 것이죠. 그리고 미니 엘이디가 장착된 새로운 아이맥 프로의 봄 출시를 예상했으나 패널 출하의 유월 시작으로 기인해 출시는 팔월에서 또는 구월이 가능할 것이라는 변경된 소식을 전했죠. 이로써 출시 가능성이 높은 제품은 M1 Pro, M1 Max의 하이엔드 맥 미니가 가능성이 높으며 이이씨, 즉 러시아 데이터베이스의 새로운 데스크탑 맥 모델 넘버 중 하나는 이것이라고 강력하게 예측할 수 있겠습니다. 맥미니의 자세한 업그레이드 예상 정보는 위에 링크로 지난 제 영상을 확인해 주시길 바라면서 개인적으로 가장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 제품이라서 추가적인 소식은 바로 커뮤니티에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M1 Max의 끝판왕 출시입니다. 애플은 맥 프로에 대한 개발자들의 지원을 강화하는 것도 신경을 쓰고 있죠. 적어도 유월 개발자 컨퍼런스에서 해당 기기를 선보이고 가을에 출시하기를 원할 겁니다. redesign된 맥북 에어는 연말 연시 판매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맘때쯤 공개하고 가을에 출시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상황입니다. 맥 프로에 탑재될 칩은 M1 Max의 기능을 두 배로 늘리는 것과 네 배로 늘리는 것 두 가지 포인트로 제공이 됩니다. 가칭 M1 Max 듀오, 쿼드 혹은 울트라라고 불리는 녀석들인데요. 이건 역시 제가 지난 영상에서 자세히 다룬 게 있기 때문에 위에 링크를 통해서 애플 실리콘의 로드맵과 함께 방향을 간단하게 접하고 오시면 이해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 맥 라인업으로 국한돼서 본다면 이번 봄 이벤트에서 M2 맥북 프로와 하이엔드 맥 미니가 과연 나올 것인지가 관건이고 그 출시 결과가 향후 맥 라인업의 방향을 알 수 있는 신호탄으로 보여지는데요. 애플 유저 입장에서는 어떤 모습이든 애플이 보여줄 M2 맥북 프로 그리고 하이엔드 데스크 맥 등의 많은 기대와 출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한 주간의 애플 중심의 핵심 뉴스 소식들은 미션의 주간 애플 소식에 있습니다. 가능한 한 중요한 소식들을 빠르게 전해드리기 위해서 커뮤니티의 글로도 소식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하지 않으셨다면 얼른 하시고 핵심적인 알찬 소식과 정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미션의 션이었습니다.